와, 셋이, 셋이, 야, 셋이, 야, 셋이, 셋이. 야, 어, 용아, 아빠, 아빠, 엉아랑 셋이.
차가 안 차가.
아빠 던져, 줬다. 어이자, 엄마, 엉아 갔다. 어이야, 어, 엉아도 주고. 오, 오, 오. <laughs> 아이고, 여기 해봐. 하나, 둘, 어, 들어가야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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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오, <laughs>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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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오, 잡았다. 오, 오, 이거, 어,
아빠가 좀만 뒤로 가봐.
어? 왜?
아빠가 좀만 뒤로.
괜찮아. 오, 어, 오, 아야. 우와. 오. 하나, 둘, 어이. 오. 오, 잡았어. 오. 오. 오.
들었어. 웅이가 들었어.
어, 그렇죠. 하나, 둘, 오이. 하나, 둘, 오이. 하나, 오이. 어. 엉아 줘, 엉아, 엉아, 엉아 줘. 엉아 줘. <laughs> 어이구. 오.
아빠가
똥. <laughs> 잡았다. 음. 용아. 용아. 오. 오. <laughs> 오. 오.
저기 아빠 저기 건조 건조대.
건조 여기도 있다. 용아. 오. 용아, 여기도 있다. 여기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야, 여기도 있는데? 야, 여기도 있는데? 어, 어, 잡아, 빨리 잡아봐. 잡아봐. 어? 어? 어, 저. 고마워.
두 개.
두 개. 두 개. 어. 던져. 두 개, 두 개, 두 개.
오, 나이스. 옹이 내, 내, 내려와서 잡아야지.
나이스.
하나, 둘, 어이구야. 이거야, 이거, 이거.
작은 걸로 할 거야? 큰 걸로 할 거야?
큰 걸로 할 거야? 큰 거. 하나씩 있네. 와.
우와.
두 개.
눈사람, 눈사람, 눈사람.
아, 눈사람? 아, 눈사람 닮, 어, 눈, 눈사람 닮았다고.
응, 안 되죠? 안 되죠? 안 되죠? 안, 안 되죠?
내가
내가.